매일 아침 찾아오는 발로란트 일기, 줄여서 마닥개 모닝 발. 일 라운드 피스톨 라운드입니다. 적팀에는 킬조이가 있기 때문에 일 라운드라고 무작정 사이드 러쉬를 뛰는 것보다는 디폴트하며 킬조이의 위치를 찾기로 했죠. 킬조이가 A 숏에서 위치를 보여줘서 A보다는 B를 택하는 게 좋겠다 판단 후 mid to B를 위해 mid를 peeking 나갑니다. 오멘을 잡아냈지만 kill log를 보니 적 오멘의 닉네임이 심상치 않습니다. 네, 오늘은 젠지 아카데미 친선 scrim을 한 날입니다. 욕구를 참아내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금따르 vs 본능에 충실한 미친개의 싸움. 벌써부터 아래쪽으로 비가 쏠리는 것 같군요. 우선 B 공격에 성공하여 설치를 완료했고 씨티로 백업오는 적을 아군 소바가 잘 잡아내면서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. 오늘의 내전에서 사용한 이 조준선, 댓글로 요청주신 스크림의 조준선입니다. 화면 중앙 도트에 윤곽선이 씌워져 있는 무난한 조준선, 색깔은 청록색으로 가시성이 좋으며 보통의 점 조준선과는 다르게 중앙 도트 크기가 삼이어서 크기 이의 다른 점 조준선보다 사용 난이도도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. 외형 점수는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쫀쫀함이죠. 제가 항상 쫀쫀한 조준선이라고 말하다 보니 대체 쫀쫀한 게 뭔지 여쭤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간단히 말하자면 one tap이 잘 나는 조준선을 뜻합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요. 여기에 smoke를 친 이유가 뭐지? 밀겠다 이건가? 숏? 숏 조심해봐요.
온다 온다. A 메인님.
나을까요?
아직 안 들어. 먹어야 돼.
아니면 이런 것도 있죠.
샷 하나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이후에 mid에서 마샬 한 자루를 먹고 총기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 A retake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이럴 때 필요한 건 매일 아침 일어나는 그것처럼 빨딱선 폼이겠죠.
에.
Nice. 쫀쫀함은 아주 적당한 정도였습니다. 별 다섯 개 중 네 개 드리도록 하죠. 다음으로 호불호 부문인데요. 점 조준선은 대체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는 조준선은 아닙니다. 다만 십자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준선의 가로선과 세로선이 없는 이런 조준선은 조금 낯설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. 호불호 부문은 이를 착안하여 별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하자면 외형 네 개, 쫀쫀한 별 네 개, 호불호 세 개로 평균 삼 점 칠 점을 보여주며 아주 준수한 조준선입니다. 그런데 리뷰를 다 하고 보니 댓글로 요청하신 스크림의 조준선이 이 점 조준선이 아니라 이 큰 십자가였습니다. 제가 스크림의 영상을 꽤나 많이 보고 영상을 제작한 건데 거의 다 점 조준선을 사용하셨거든요. 예, 상당히 유감입니다. 그래서 다음 영상은 이 큰 십자가 조준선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. 그럼 오늘도 발기찬 하루 보내시고 내일 봐. 자, 오늘 영상 맛있게 드셨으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생방송은 트위치, 팬들과의 소통은 인스타그램, 조준선 질문은 디스코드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